감동과 역동의 하나원큐 K리그1 2022 오늘 강원대 인천의 7라운드 맞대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강원FC입니다. 유상훈 골키퍼입니다. 수비는 윤석영, 김영빈, 임창우, 미드필더 정승용, 서민우, 알리바예프, 김진호, 공격수는 김대원, 디노, 양현준 선수입니다. 민성준 골키퍼입니다. 수비는 데브리치, 김동민, 김현수, 미드필더 민경헌, 현, 신진호, 문지환, 김준엽, 공격수는 제르소 그리고 천성훈 선수가 처음 나서고요. 에르난데스입니다. 자, 이제 양팀의 전반전 시작되겠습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검은색 유니폼 원정팀 인천이 먼저 공격을 펼칩니다.
그 부분에 사실 어려움이 있는 게 이 두 팀의 현재 상황이기도 합니다.
신진호가 프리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박스 왼쪽까지 연결 올려줬고, 자, 슛!
데브리치인데요.
아, 데브리치 왼발 빗나갑니다.
아. 전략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이 팀 원정에서는 좀 무승부를 통해서 승점을 방어한다. 하지만 이 팀은 분명히 잡아야 된다. 그런 팀이 지금 시점에서 두 팀에게 선호일 수 있거든요.
자, 왼쪽 열렸습니다. 제르소, 델브리지 연결, 제르소, 제르소 크로스 직접 슈팅! 골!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사실 제르소 선수가 cutback 형태로 좀 각도가 크게 꺾어주지 않을까 싶었는데 골문 쪽으로 바로 붙여줬고요.
아, 예상하지 못한 득점이 나오면서 1대 0이 됐습니다.
아, 임창우가 놓쳤어요.
아, 이 패스가 좋았군요.
시선을 뺏겼고,
아, 김준엽의 슈팅입니다.
아, 김준엽 터치네요. 네,
김준엽의 오른발 살짝 방향을 꺾는 슈팅.
강하게 찰 필요 없거든요.
아, 제르소의 연결, 데브리치, 제르소, 김준엽까지 마무리.
야, 이것이 주요했습니다.
네. 아, 완벽한 슈팅이었군요. 김준엽의 득점 1대 0으로 인천이 앞서갑니다.
홈 경기고 동점을 만들기 위해서 라인을 보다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렇다면 인천은 자신들이 잘하는 거 더 잘할 수 있어요.
예. 자, 로빙 스루 패스 서민우 연결!
오!
슛!
버텨냈어요!
로빙 슛 안 되나요? 아하, 다시 한번 잡아냅니다. 아, 서민우의 로빙 스루 패스가 완벽했었는데요.
네.
공격수가 좀 버텨줄 때와 그렇지 않을 때의 좀 차이가 사실 있는 팀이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천성훈 선수의 데뷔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아, 이건 좋네요.
자, 오른쪽에서 신진호가 오른쪽 슛!
이거는 천성훈 있어요. 천성훈 있습니다.
아하!
아우! 오른발에 김대원인데 지난 시즌 김대원은 이런 위치에서의 성공률이 상당히 좋았단 말이에요.
자, 툭 올려줬고 헤더! 아, 제대로 안 맞아요.
아, 디노의 머리 정확히 맞지 않았습니다.
디노. 그렇습니다.
정확하게 공을 끝까지 보면서 임팩트를 만들어냈어야 되는데, 그렇다면 인천은 역습을 시도할 수 있는 기회들이 더 많아질 거고요. 아, 지금 조상훈 감독이 벤치에서 강한 어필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중원 지역에서 지금 계속 충돌이 많잖아요, 선수들 간에.
그렇죠. 예.
자, 치열했던 양팀의 전반 1대 0으로 인천 유나이티드 김준엽 선수의 득점으로 앞서갑니다. 저희 잠시 후에 돌아와서 중간 분석 이어드리고 후반전도 이어드리겠습니다. 춘천 송암 스포츠타운입니다. 자, 양팀의 후반전 시작되겠습니다. 후반전은 태양과 함께 더 밝은 상황에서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효율성이 좋겠죠.
그렇죠.
하지만 오늘 김현수의 선택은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자, 다시 한번 코너킥. 떨궈준 공 일단 서민우가 오른쪽으로 다시 한번 접고 서민우 쪽, 서민우 올립니다.
다시 서민우입니다.
낮게 닿지 않습니다. 다시 중거리 슛! 아, 오히려 막은 골이 됐습니다. 자, 다시 상대를 끌어냅니다. 한국영 올려주기 돌기.
아, 돌아서는데 서민우인데 확실히 서민우 선수의 위치가 높아졌죠.
아, 그러네요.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슛!
갈레고인데요.
갈레고 다시 오버킥 슛!
갈레고 오버헤드. 아하!
오, 갈레고의 시저스킥 방향이 틀어집니다. 자, 헤더. 자, 갈레고 이번엔 오른쪽으로 돌아나갑니다. 갈레고 직접 슛!
아, 오른발이에요.
잡아냅니다.
오른발입니다.
그러네요.
왼쪽에 제르소, 오른쪽에서는 또 김민석 특유의 이런 돌파를 기대해볼 것 같습니다.
네, 2002년생 김민석 선수가 투입됐습니다.
제르소입니다. 제르소입니다.
제르소 슛!
어우, 옆그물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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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인천의 코너킥 많이 휩니다. 헤더! 크로스바! 아, 지금 그리고 슛!
아, 골.
아, 굴절.
오늘 김현수 투입 효과가 여기서도 한번 나왔는데.
그러네요. 코너킥. 자, 올려줍니다. 골키퍼 펀치. 자, 뒤로 나온 거 그대로 슛!
한국경인데요.
아, 왼쪽으로 한국영의 슈팅 빗나갑니다. 자, 주고 서민우 앞쪽으로 연결. 아, 인천 또 빠르게 갑니다. 자, 연결합니다.
아, 에르난데스 비었어요.
에르난데스 쪽.
그리고 반대편의 공격 숫자가 적지 않아요.
지금 3명이 있거든요, 앞에. 자, 직접 에르난데스!
들어갑니다.
에르난데스입니다!
야, 사실
추가골 2대 0입니다.
오른쪽에 김민석 쪽이 비어 있었고 그리고 신진호 선수도 들어오고 있었기 때문에
이야, 욕심일까요? 라고 생각이 드는 순간 마침표를 찍어버립니다.
네,
2대 0입니다.
물론 패스가 조금 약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기다리면서 신진호 선수가 또 올라와주고 김민석이 반대 있다 보니까 수비수들이 한 번에 달려들지 못했거든요.
야, 이게 가까운 쪽을 니어 포스트를 보고 그냥 때려버렸어요.
네, 사실 슈팅 시도를 할 때 글쎄 반대쪽에 더 좋은 기회를 가진 선수들이 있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단 말이에요, 잠깐.
야, 예, 그렇죠.
와, 그런데 구석으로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왼쪽 구석을 노려서 야,
아, 그리고 김영민 선수 맞으면서 약간의 굴절이 발생한 것 같아요.
그렇군요.
승격팀들이 초반에 너무 센세이션하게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시즌입니다.
네. 추가 시간은 무려 8분 추가합니다. 김민석 슛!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김민석. 한국영이 한번 때려봤는데 자, 끝까지 볼을 점유하는 갈레고 빼앗깁니다. 김도혁 앞쪽으로 연결 비었어요.
이거 찬스예요. 김민석입니다.
김민석 추가골을 욕심내지 않고 슛!
김민석 그리고 신진호에게 연결합니다.
골! 골입니다. 추가골!
신진호가 인천의 유니폼을 입고 첫 번째 골을 기록합니다.
그 골이
여기서인데 저희가 지금 보는 각도로 판단을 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쉽지 않네요. 네.
아, 옵사이드 선언이 됐어요.
그렇군요.
골이 취소됐습니다.
네.
케빈 선수가 또 이정협 선수가 안타까운 마음으로 지금 관중석에서 경기를 지켜보고 있는데.
아, 계속 부상이 있죠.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100분간의 혈투가 마무리됩니다. 2대 0으로 인천 유나이티드가 승리를 가져가게 되었습니다.